파티네요.
감사합니다. 바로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다리가
네. 안녕하세요.
다시 시.
아니, 이거 하나네. 전화 벌써
괜찮아. 아, 영상이 나 들어가.
끊겼다. 다시. 네, 그러면 이제 치아 맹출 시기에 대해서 또 얘기하다 보니까 두 번째 질문도 안
다시.
오케이, 다시. 네, 오늘은 치아의 맹출 시기와 또 빠지는 시기, 발치 주의사항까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실장님?
네, 일단은 다양한 컨텐츠로 이렇게 안 올려줬잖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를 해야 돼?
아니면 이거 하자.
돼?
실장님, 이거 똑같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별가람소아치과 진료팀 나훈혜입니다.
별가람소아치과 진료.
오케이.
아니야, 가. 시작.
안녕하세요. 별가람소아치과 진료팀 나훈혜입니다.
자, 그럼 아까 제가 치약 칫솔이랑 물로 양치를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우리 아이들은 불소 치약은 언제부터 사용하면 될까요, 오늘 선생님?
아, 불소 치약은요, 어머니? 아,
나 엄마.
아 이게 뭔지 알죠, 실장님? 엄마들이 물어보니까 나도 모르게 어머니 <laughs>
직업정신. 안녕하세요. 저는 별가람소아치과 실장 김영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김태영 원장이라고 합니다.
아니, 원장 여기만 보세요. 그냥.
아, 여기만요?
네, 여기만 보실게요.
아, 네.
네, 그리고 약간
아, 그리고 여기다 딱 잘라.
시작.
안녕하세요.
네, 다시 바로 할게요. 오늘 바로 시작.
자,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우선 첫 번째로 일반적으로 소아치과에서는 어떤 식으로 치료를 진행하고 있나요, 원장님?
일반적으로 이제 보호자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거는 수면 치료. 하나, 둘, 셋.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laughs>